저희 마을에 김한석 할아버지라고 계셨어요. 78살이셨죠. 제가 이 이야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서요. 할아버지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된 게 너무 늦었거든요. 평생 우리 마을에서 목수로 사셨던 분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할아버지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니, 싫어했다고 해야 맞겠네요. 야, 구두쇠 할아버지 봤어? 또 그 낡은 작업복 입고 다니네. 어휴, 그 옷 몇 년째 입는 거야. 보기 민망할 정도야. 동네 사람들이 모이면 늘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할아버지는 늘 낡고 해진 옷만 입고 다니셨거든요. 목수 일을 하시면서도 새 작업복 한 벌 사지 않으셨어요. 어깨가 다 닳아서 천이 얇아진 점퍼를 사계절 내내 입으셨죠. 저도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 집 앞을 지나다니면서 봤어요. 할아버지 집은 마을 골목 안쪽에 있는 낡은 단층집이었는데 그 집도 70년은 된 것 같았어요. 페인트는 벗겨지고 대문은 삐걱거리고 목수면 자기 집이라도 고쳐서 살 법한데 할아버지는 그것조차 안 하셨어요. 아니, 목수가 자기 집 관리도 안 해? 돈 아끼려고 그러는 거지 뭐. 그 영감, 구두쇠로 유명하잖아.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그렇게 불렀어요. 구두쇠, 수전노, 인색한 노인. 그런 말들이 늘 따라다녔죠. 제 친구 민수 어머니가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내가 저 구두쇠 할아버지 집에 반찬 좀 갖다 드린 적 있거든. 혼자 사시니까 불쌍해서. 근데 어떻게 됐는지 알아? 다음날 그 그릇을 문 앞에 그냥 놔두셨더라고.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그냥 깨끗이 씻어서 문 앞에 딱 놔두시고. 어머, 그게 무슨 버릇이래. 그러니까 말이야. 그 뒤로 다신 안 갖다 드렸지. 인사성도 없으시고. 이런 얘기들이 마을에 퍼지면서 사람들은 점점 더 할아버지를 멀리했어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요. 할아버지에 대한 소문은 계속 쌓여갔어요. 어느 여름날 마을 이장님이 경로잔치를 하셨거든요. 어르신들 다 모시고 고기도 굽고 막걸리도 한 잔씩 하시는 자리였는데 할아버지만 안 오셨대요. 김한석 씨, 왜 안 나오셨대? 이장님이 나중에 찾아가서 물어보셨다는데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바빠서요. 딱 그것만 말씀하시고 문을 닫으셨대요. 바쁘긴 뭐가 바빠. 그날 일요일이었는데 다들 그냥 공짜 밥 먹기 싫어서 그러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 양반은 공짜도 싫어하나 봐. 뭔가 빚진 것 같아서. 원래 돈 밝히는 사람이 그래. 남한테 신세 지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 전 그때 고등학생이었는데 할아버지 집 앞을 지나다가 한 번은 이상한 걸 봤어요.
저녁 9시쯤이었을 거예요. 할아버지 집 창문으로 불빛이 새어나오는데 그게 전등 불빛이 아니었어요. 촛불이었어요. 흔들흔들 흔들리는 그 주황빛 불빛. 엄마, 김한석 할아버지 집에 촛불 켜져 있던데요? 뭐? 왜? 정전이야? 아니요, 우리 집은 불 다 들어오는데. 그럼 또 전기료 아끼려고 그러시나 보네. 저 양반 원래 그러셔. 엄마는 그냥 웃으며 말씀하셨는데 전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촛불로 밤을 지내시다니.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었죠. 근데 얼마 뒤에 알았어요. 할아버지가 진짜로 그러고 계셨다는 걸. 마을 슈퍼주인 아저씨가 하신 말씀이에요. 저 영감님이 우리 가게에서 양초만 사가셔. 한 달에 한 번씩 오셔서 양초 한 보따리씩 사가신다니까. 전기료 아끼시려고 그러시나 봐. 세상에, 그 정도야? 목수일도 요즘 별로 없으실 텐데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너무 짠돌이면 안 되는데. 할아버지는 목수일도 점점 줄어들고 있었어요. 나이가 드시니까 큰 일은 못 하시고 가끔 문짝 고치는 일이나 선반 만드는 작은 일만 하셨죠. 그것도 다른 목수들보다 훨씬 싸게 받으셨어요. 저 할아버지가 얼마 달라고 하셨어? 5만 원이래. 뭐? 그 일에 5만 원? 다른 데는 10만 원도 더 받던데? 그러니까. 근데 또 일은 진짜 잘하셔. 깔끔하게 딱딱 맞춰서 해주시더라고. 실력은 있으셨어요. 평생 목수로 사신 분이니까요. 근데 돈은 정말 조금만 받으셨어요. 그렇게 돈을 아끼시면서도 일해서 받는 돈은 또 적게 받으시고. 사람들은 그게 더 이상했어요. 저 양반 도대체 뭐 하려고 그렇게 돈을 모으시는 거야? 자식도 없고 혼자 사시는데 말이야. 나중에 요양원이라도 좋은데 가시려나? 아무도 몰랐어요. 할아버지가 그 돈으로 뭘 하시는지. 할아버지에 대해 제가 가장 기억나는 일이 있어요. 제가 22살 대학교 4학년 때였어요. 방학이라 집에 내려와 있었는데 할아버지를 마을 버스 정류장에서 봤어요. 평일 오전이었는데 할아버지가 버스를 기다리고 계셨죠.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제가 인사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고개만 살짝 끄덕이시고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버스만 기다리시고. 읍내 가세요? 응. 무슨 일 있으세요? 볼 일 있어서. 딱 그것만 말씀하셨어요. 더 물어보기가 좀 그래서 저도 그냥 있었는데 버스가 왔어요. 할아버지가 버스에 오르시는데 손에 낡은 청가방을 들고 계셨어요.
거기 뭐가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묵직해 보였어요. 그때는 그냥 병원 가시나 보다 했어요. 나이 드시면 병원 자주 다니시잖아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할아버지는 매달 그날, 정확히 말하면 매월 15일에 읍내에 가셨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꼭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마을 할머니 한 분이 우연히 목격하신 거예요. 나도 그날 읍내 병원 갔다가 봤는데 김한석 씨가 은행에 계시더라고. 은행에요? 응. 창구에서 뭘 하고 계시길래 나도 인사하려고 했는데 바쁘신 것 같아서 그냥 왔지. 할아버지가 은행에서 뭐 하셨대요? 글쎄, 돈 입금하시는 것 같던데. 아니면 송금? 뭔가 종이 들고 하시더라. 그 얘기를 들은 동네 사람들이 또 수군거렸죠. 그래봤자 돈 모으는 거겠지. 평생 모은 돈 은행에 넣어두고 자식도 없는데 그렇게 모아서 뭐 하려고. 나중에 다 나랏돈 되겠네. 사람들은 웃으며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전혀 아니었어요. 시간이 흘러서 작년 겨울이었어요. 저는 그때 35이었고 결혼해서 아이도 하나 있었어요. 회사 다니다가 휴가 내서 고향에 내려와 있었는데 그날따라 날씨가 되게 추웠어요. 12월 중순쯤이었을 거예요. 야, 구두쇠 할아버지 요즘 못 봤는데? 마을회관에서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맞네. 며칠째 못 본 것 같은데. 나이가 78이시잖아. 혹시 어디 편찮으신 거 아냐? 겨울에 혼자 계시는 노인분들 조심해야 하는데. 이장님이 걱정되셨는지 할아버지 댁에 가보자고 하셨어요. 저도 따라갔죠. 몇 분이 같이 갔는데 할아버지 집 대문을 두드려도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김한석 씨, 계세요? 이장님이 크게 불러도 대답이 없었어요. 불길한 느낌이 들었죠. 문 열어봐야겠는데. 대문은 잠겨있지 않았어요. 그냥 손잡이만 돌리면 열렸죠. 저희가 조심스럽게 마당으로 들어갔어요. 할아버지, 김한석 할아버지. 현관문을 두드렸는데 역시 대답이 없었어요. 현관문도 잠기지 않았더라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저희는 할아버지를 발견했어요. 거실 작은 방에 이불도 덮지 않은 채로 누워 계셨어요. 이미 돌아가신 뒤였어요. 할아버지. 누군가 소리쳤지만 소용없었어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심장마비였대요. 아마 사흘에서 나흘 정도 지났을 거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쓸쓸하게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할아버지는 가셨어요. 할아버지를 발견한 후 이장님과 몇 분이 집을 간단히 정리하셨대요. 장례 준비를 위해서요. 그때 이장님이 작은 나무 상자를 발견하셨다고 해요. 그 안에 보육원 이름이 적힌 송금 영수증이 수백 장 있었고 이장님은 그 즉시 보육원에 연락하셨대요. 장례식은 마을 장례식장에서 치렀어요. 사람들이 조금씩 돈을 모아서요.
할아버지는 가족이 없으셨으니까 마을에서 장례를 치러드려야 한다고 이장님이 말씀하셨죠. 장례식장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마을 사람 몇 명만 형식적으로 다녀갔죠. 참 쓸쓸하네. 그러게. 평생 이렇게 사시다니. 혼자 사시더니 혼자 가시네. 사람들은 고개를 저으며 그런 말들을 했어요. 저도 향을 피우고 절을 했어요. 영정사진 속 할아버지는 사진이 워낙 오래된 거라 젊어 보이셨어요. 한 50대쯤. 그때도 웃지 않으신 표정이었지만 눈빛만큼은 또렷했어요. 장례 이틀째 되던 날 오후였어요. 거의 사람이 없어서 저희 몇 명만 장례식장을 지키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교복 입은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한 15명쯤 됐을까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 앞에 40대쯤 되어 보이는 여자분이 함께 오셨죠. 저희는 다들 어리둥절했어요. 이 아이들이 누구지? 왜 여기 온 거지? 여자분이 영정사진을 보시더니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아이들아, 인사드려. 그러자 아이들이 일렬로 서서 차례차례 영정 앞에 절을 올렸어요. 한 명, 한 명. 고개를 숙이고 묵념하고 다시 일어서고. 저희는 그 모습을 그냥 멍하니 지켜봤어요. 절을 다 올린 뒤 여자분이 저희 쪽으로 오셨어요. 명함을 꺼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저는 하늘빛 보육원 원장 정미숙이라고 합니다. 보육원이요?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다른 마을 사람들도 다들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죠. 네. 저희가 김한석 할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 마을 할아버지를. 이장님이 앞으로 나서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제가 연락드렸습니다. 할아버지 댁 유품을 정리하다가 알게 됐어요. 이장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저희 보육원의 후원자셨습니다. 후원자요? 이장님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두가 깜짝 놀랐어요. 김한석 할아버지가 보육원 후원자라니? 원장님은 천천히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저희 보육원의 가장 큰 후원자셨습니다. 32년 동안 매달 빠짐없이 후원금을 보내주셨어요. 32년이요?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말이 나왔어요. 주변 사람들도 모두 깜짝 놀란 표정이었어요. 네. 1993년부터 지난달까지요. 원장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할아버지는 한 번도 이름을 밝히지 않으셨어요. 매달 은행 창구를 통해서 송금하시면서 보내는 사람란에는 항상 익명이라고만 쓰셨죠. 저희가 누구신지 알아보려고 했지만 할아버지께서 절대 밝히지 않으셨어요. 그럼 어떻게? 한 달 전에 송금이 안 들어왔어요. 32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송금이 안 됐어요. 저희가 너무 걱정되고 불안했는데 이장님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과 함께요. 원장님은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시며 말을 이었어요. 이장님께서 부고 소식도 함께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늦었지만 이렇게라도 찾아뵙고 싶어서. 그 말에 장례식장이 조용해졌어요. 아무도 말을 못했어요. 할아버지께서 보내주신 돈으로 저희 보육원 아이들이 학교를 다녔습니다. 교복도 사입고 학원도 다니고 대학도 갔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 중 몇몇은 할아버지 덕분에 장학금을 받아서 공부하고 있고요. 한 여자아이가 앞으로 나왔어요. 고등학생쯤 되어 보였어요. 저는 김수진이라고 해요. 저희 보육원에서 제일 오래 있었어요. 제가 5살 때 들어왔거든요. 원장 선생님이 맨날 말씀하셨어요. 우리한테 천사 할아버지가 계시다고. 우리가 이렇게 공부하고 밥 먹고 살 수 있는 건 다 그 할아버지 덕분이라고. 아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올해 고3이에요. 내년에 대학 갈 거예요. 할아버지 덕분에요. 근데 얼굴도 못 봤어요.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아이가 울먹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 울기 시작했어요. 저도 눈물이 났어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 울고 있었어요. 매달 얼마나 보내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장님이 조심스럽게 물으셨어요. 처음 10년 동안은 한 달에 100만 원씩 보내주셨어요. 그러다가 그 다음 15년은 150만 원씩, 그리고 마지막 7년은 250만 원씩 보내주셨어요. 한 달에 100만 원씩이요? 네. 처음부터 그 정도 금액을 보내주셨어요. 그럼 총 얼마나? 원장님이 잠시 계산하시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처음 10년이 1억 2천만 원, 그 다음 15년이 2억 7천만 원, 마지막 7년이 2억 1천만 원이니까 총 6억 원이 넘습니다. 6억 원이요? 사람들이 다들 놀랐어요. 저도 놀랐죠. 그 인색하다던 할아버지가, 촛불 켜고 사시던 할아버지가, 낡은 옷만 입고 다니시던 할아버지가 32년 동안 7천만 원이 넘는 돈을 보육원에 보내셨다니. 저희가 늦게나마 찾아뵙고 싶어서 여러 번 연락을 시도했었어요. 근데 할아버지께서는 전화번호도 남기지 않으셨고 주소도 은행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왔는데 원장님이 영정사진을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그동안 얼굴 한 번 못 뵈었고 제대로 감사 인사도 못 드렸어요. 할아버지가 안 계시면 저희 보육원은 문을 닫았을 거예요. 할아버지가 보내주신 돈이 저희 보육원 운영비의 거의 절반이었거든요. 절반이라니.
저는 그 말을 듣고 다시 한번 놀랐어요. 할아버지 덕분에 20명이 넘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랐어요. 그중 8명은 이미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 잘 살고 있어요. 선생님도 됐고 간호사도 됐고 회사원도 됐어요. 모두 할아버지 덕분입니다. 원장님은 절을 올리셨어요. 깊고 긴 절을. 그리고 아이들도 다 함께 절을 올렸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생각했어요. 우리가 할아버지를 얼마나 몰랐는지, 얼마나 함부로 판단했는지. 장례식이 끝난 후 마을 사람들이 할아버지 집을 정리하기 위해 찾아갔어요. 저도 함께 갔죠. 집안은 정말 간소했어요. 거실에는 낡은 TV 하나, 작은 밥상 하나, 방에는 이불 한 채와 낡은 옷장 하나, 부엌에는 냄비 2개, 그릇 몇 개. 정말 최소한의 것들만 있었어요. 그런데 작은 방 한쪽 구석에 오래된 나무 상자가 하나 있었어요. 이게 제가 처음 발견한 겁니다. 이장님이 조심스럽게 상자를 여셨어요. 안에 편지들과 영수증들이 가득 들어 있었어요. 영수증이 수백 장 있었어요. 32년치를 다 보관하고 계셨더라고요. 그걸 보고 보육원에 연락을 드렸죠. 이장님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도 그때 알았습니다. 할아버지가 어떻게 사셨는지를. 편지들을 꺼내서 보니까 전부 보육원에서 온 편지들이었어요. 아이들이 쓴 편지, 원장님이 보낸 편지. 32년치가 다 있었어요. 한 통을 펼쳐봤어요. 20년 전쯤 쓰인 편지였어요. 천사 할아버지께. 저는 박지훈이에요. 올해 10살이 됐어요. 할아버지가 보내주신 돈으로 새 신발을 샀어요. 너무 예뻐요. 친구들이 다 부러워해요. 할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저도 커서 할아버지처럼 착한 사람이 될게요. 사랑해요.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났어요. 다른 편지도 펼쳐봤어요. 할아버지, 저 이번에 중학교 입학했어요. 교복이 너무 이뻐요. 제 생애 처음 입어보는 새 옷이에요. 원장 선생님이 그러는데 이게 다 할아버지 덕분이래요. 정말 고맙습니다. 할아버지를 꼭 한번 뵙고 싶어요. 할아버지, 저 대학 붙었어요. 간호학과요. 제 꿈이 간호사거든요. 할아버지 덕분에 꿈을 이룰 수 있게 됐어요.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좋은 간호사 되면 할아버지 찾아뵐게요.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할아버지가 왜 그렇게 사셨는지 알 것 같았어요. 상자 맨 아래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있었어요. 색이 다 바래서 누런색이 된 사진. 젊은 할아버지가 작은 여자아이를 안고 웃고 있는 사진이었어요. 뒤에 연필로 쓰인 글씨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내 딸 민지. 1979년 5월.
그리고 그 옆에 또 다른 메모가 있었어요. 다른 펜으로 나중에 쓰인 것 같았어요. 1982년 3월 15일. 민지야, 아빠가 미안해. 아빠가 돈이 없어서 병원에 못 데려가서 너를 보내게 됐어. 너무 미안해. 아빠는 평생 이 죄를 짊어지고 살 거야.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아빠는 돈을 모을 거야. 너처럼 아픈 아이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그 메모를 본 순간 모든 게 이해됐어요. 할아버지는 딸을 잃으셨어요. 돈이 없어서 병원에 데려가지 못해서 그 죄책감을 안고 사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그런 아픔이 생기지 않도록, 자신처럼 가난해서 아이를 잃는 사람이 없도록 32년 동안 돈을 모아서 보육원에 보내신 거예요. 옷장을 열어보니 옷이 몇 벌 없었어요. 작업복 2벌, 점퍼 한 벌, 바지 2벌. 전부였어요. 부엌 찬장을 열어보니 라면과 김치, 그리고 쌀 조금. 냉장고에는 거의 아무것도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정말 최소한으로만 사셨어요. 자신을 위해서는 한 푼도 쓰지 않으시고 모든 걸 그 아이들을 위해 쓰신 거예요. 책상 서랍에서 통장이 나왔어요. 잔액은 15만 원. 그게 전부였어요. 이게 전부예요? 이장님이 놀라서 물으셨어요. 다른 통장은 없나? 집을 다 뒤져봤지만 다른 통장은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평생 모은 돈을 전부 보육원에 보내시고 자신은 15만 원만 남겨두고 가신 거예요. 그날 저녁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장례식장으로 다시 찾아왔어요. 할아버지, 용서하세요. 제가 몰랐습니다. 제가 할아버지를 인색하다고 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한테 나쁜 말 많이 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사람들이 영정 앞에서 울며 사과했어요. 저도 절을 올리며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를 오해했어요. 인사드릴 때 제대로 인사도 안 드렸어요. 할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정말 죄송합니다. 장례식 마지막 날 하늘빛 보육원 아이들이 다시 찾아왔어요. 이번엔 더 많은 아이들이 왔어요. 아마 보육원 아이들 전부가 온 것 같았어요. 아이들은 각자 편지를 한 장씩 들고 있었어요. 할아버지, 저희가 편지를 썼어요. 할아버지한테 전하고 싶은 말을 담았어요. 아이들이 차례대로 편지를 읽었어요. 할아버지, 저는 할아버지를 본 적이 없지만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분이라는 걸 알아요. 제가 지금 학교 다니고 친구들이랑 놀고 꿈을 꿀 수 있는 건 다 할아버지 덕분이에요. 할아버지, 저는 할아버지처럼 살고 싶어요. 남을 돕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할아버지가 저를 도와주셨으니까 저도 다른 사람을 도울 거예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비록 만나지 못했지만 저는 할아버지를 정말 사랑해요. 천국에서 행복하세요. 아이들의 편지를 들으면서 장례식장에 있던 모든 사람이 울었어요.
발인하는 날 아침 영정을 모시고 나갈 때였어요. 밖에 사람들이 길게 늘어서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만이 아니라 이웃 마을 사람들까지 와 있었어요. 할아버지, 편히 가세요. 할아버지, 감사했습니다. 할아버지, 천국에서 행복하세요. 사람들이 길 양옆에 서서 인사를 했어요. 할아버지가 가시는 길을 지켜봤어요. 보육원 아이들도 다 나와서 길가에 섰어요. 아이들은 할아버지께 경례를 했어요. 그리고 함께 노래를 불렀어요. 할아버지가 좋아하셨을 것 같은 노래를요. 장지로 가는 길, 저는 영정 사진을 계속 봤어요. 할아버지의 얼굴을. 그 얼굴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어요. 처음 봤을 때는 무표정하고 차가워 보였는데 이제는 따뜻해 보였어요. 자애로워 보였어요. 할아버지를 모시고 난 후 마을 사람들이 모였어요. 할아버지를 위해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요? 누군가 제안했어요. 그렇죠. 할아버지의 뜻을 기려야죠. 할아버지께서 하시던 일을 우리가 이어가면 어떨까요? 그래서 우리 마을에서는 김한석 할아버지 기금을 만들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매달 조금씩 돈을 모아서 하늘빛 보육원에 보내기로 했어요. 할아버지가 하시던 것처럼요. 그리고 마을 입구에 작은 표지석을 세웠어요. 거기에 이렇게 새겼어요. 김한석 할아버지를 기리며 그분의 사랑은 이곳에서 계속됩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가끔 할아버지 집 앞을 지나가요. 그 집은 아직 그대로 있어요. 아무도 살지 않지만 마을에서 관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달 15일이 되면 마을 사람들이 모여요. 할아버지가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은행에 가서 보육원에 돈을 보내요. 많지는 않지만 마을 사람들이 10만 원씩 모아서 100만 원 정도를 보내요. 원장님이 감사 편지를 보내올 때마다 저희는 뿌듯해요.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가고 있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지난달에 보육원에서 초대를 받아서 다녀왔어요. 아이들이 공연을 준비했다고 해서요. 가보니까 강당 한쪽에 할아버지 사진이 크게 걸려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우리의 천사, 김한석 할아버지. 아이들은 할아버지에 관한 연극을 준비했어요. 할아버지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왜 그렇게 사셨는지를 이야기로 만들었어요. 연극을 보면서 저는 또 울었어요. 할아버지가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삶을 살면서 얼마나 힘드셨을까. 공연이 끝나고 아이들이 저희에게 와서 인사했어요. 마을 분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의 마음을 이어주셔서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이장님이 아이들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너희를 사랑한단다. 그날 돌아오는 길에 저는 생각했어요. 사람을 판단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우리가 보는 것만으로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없다는 걸. 할아버지는 겉으로 보기엔 인색한 사람이었어요. 자신을 위해서는 한 푼도 쓰지 않는 구두쇠처럼 보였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말할 수 없이 큰 사랑이 있었어요. 자신이 잃어버린 딸을 대신해서 세상의 모든 아이들을 사랑하셨던 거예요. 지금도 우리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요. 특히 아이들에게 자주 들려줘요. 옛날에 우리 마을에 김한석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셨단다. 할아버지는 평생 가난하게 사셨지만 그 누구보다 부자였어. 왜냐하면 사랑이 가득한 분이었거든. 할아버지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주는 사람이라는 걸. 제 아들도 이제 할아버지 이야기를 알아요. 아들이 가끔 물어봐요. 아빠, 김한석 할아버지는 지금 어디 계세요? 하늘나라에 계시지. 거기서 행복하세요? 그럼 엄청 행복하실 거야. 할아버지가 사랑했던 아이들이 다 잘 자라고 있으니까. 할아버지, 저는 이제 알아요. 할아버지가 왜 그렇게 사셨는지, 할아버지가 무엇을 위해 살아오셨는지. 할아버지는 외롭지 않으셨을 거예요. 비록 혼자 사셨지만 할아버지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아이들이 있었으니까요. 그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할아버지를 행복하게 했을 거예요. 저희는 할아버지를 오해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할아버지가 얼마나 위대한 분이셨는지. 할아버지, 천국에서 편히 쉬세요. 그리고 할아버지의 딸 민지도 만나셨기를 바래요. 할아버지가 그토록 그리워하셨던 딸을요? 할아버지가 보여주신 사랑, 저희가 이어가겠습니다. 할아버지의 이름으로, 할아버지의 마음으로 계속해서 아이들을 도울 거예요. 그게 할아버지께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일 테니까요. 할아버지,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게 제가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야기예요. 김한석 할아버지 이야기. 우리 마을에, 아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영혼을 가지셨던 분의 이야기요.